황영웅 가수님의 복귀 방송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 방송사들이 가수님의 독점 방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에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에서의 활약이 많은 이들의 기억에 남아있으며 가수님의 무대는 조회수 신기록을 세우며 계속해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이 재해석한 곡들은 원곡자들조차 매료시켰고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비록 아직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지 않았지만 가수님의 복귀 활동에 대한 기대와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배우 윤여정님의 한 인터뷰에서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언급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윤여정님은 황영웅 가수님의 노래가 자신의 플레이리스트에 포함되어 있으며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깊은 감동과 기쁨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연기를 하며 다양한 곳에서 영감을 얻고 있는 윤여정님은 황영웅 가수님의 곡을 들을 때 마음 깊은 곳에 감정들이 밀려온다고 전하며 그의 음악적 실력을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이러한 명배우의 칭찬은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적 재능을 더욱 빛나게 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대중의 애정과 존경은 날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윤여정님과 음악 전문가들의 칭찬은 가수님의 예술적 실력과 인간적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 모두 가수님의 뛰어난 중저음 음색과 깊은 감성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음악 활동에 대한 기대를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황영웅 가수님의 인성에 대한 경비원의 증언은 가수님의 따뜻하고 겸손한 인성을 드러냈습니다. 예의 바른 행동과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 동료와 선후배들에 대한 존중은 가수님을 더욱 빛나게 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성과 함께 가수님의 음악적 재능을 결합시킨 활동에 대한 기대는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수님의 유명세를 이용하려는 유튜버들의 부적절한 행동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가수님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불편함을 줄 수 있으며 올바른 정보 전달과 팬들의 지속적인 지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영향력은 단순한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 사회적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그의 과거 봉사활동 영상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는 가수님의 따뜻한 인성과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가수님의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황영웅 가수님이 비활동 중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기와 영향력은 여전히 대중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가수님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리며 무대 위에서의 활약과 팬들과의 소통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와 함께 유튜버들과 언론에 의한 부정확한 정보 전달에 대한 경계감도 나타나고 있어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대한 주의가 필요함을 시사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예능 촬영 소식은 팬들에게 설렘과 기대감을 안겨주었지만 불행히도 이는 모자이크 처리된 다른 연예인의 이미지로 밝혀져 팬들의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를 갈망하는 팬들의 열정과 기대를 반영하며 그의 복귀가 얼마나 기다려지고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에서는 팬들의 열정적인 소통과 응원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회원 수가 사만 명에 육박하는 등 팬카페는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뜨거운 지지의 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가수님의 복귀 소식이 전해질 때까지 팬들의 지속적인 응원과 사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를 통해 공개된 황영웅 가수님에 관한 소식은 일부 논란의 영상이 가수님의 것이 아니라는 점을 밝히며 일부 언론의 오보와 혼란을 해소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대중들에게 방송과 언론의 내용을 신중하게 접근하고 검증하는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팬들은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를 기다리며 그의 무대 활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따뜻한 인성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이 결합된 복귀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과 열정은 끊임없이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가수님의 돌아옴을 간절히 기다리며 우리 가수님 어서 빨리 돌아와 주세요. 보조개가 매력적인 황금 보이스 영웅님 무대에서 보고 싶습니다 등의 애타는 마음을 담은 응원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은 지역별 팬 모임을 통해서도 드러나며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경을 나타냅니다. 또한 황영웅 가수님이 소속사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소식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가수님의 측근을 통해 알려졌으며 대중들은 이를 듣고 노래 실력도 최고지만 인간성까지 최고인 가수님, 황금 보이스만큼 마음까지도 황금이신 영웅님이라며 칭찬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와 전국 투어 콘서트 소식은 팬들의 기대와 열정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어디에서든 황영웅 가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부푼 상태입니다. 가수님의 팬카페 파라다이스에서는 회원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팬들은 가수님의 콘서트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웅님 콘서트에 플래카드 흔들며 함께 보러 갑시다. 콘서트 티켓 오픈되자마자 매진될까봐 미리부터 마음 졸여집니다 등의 응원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손태진 가수님에 대한 소문이 황영웅 가수님의 그늘에 머물고 있다는 내용도 화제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프로그램에서 황영웅 가수님이 하차한 후 손태진 가수님이 우승하면서 다양한 의문과 부담감을 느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유튜브에서 그의 다양한 모습들이 영상 조회수 신기록을 경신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대중의 기다림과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최근에는 황영웅 가수님의 광고가 다시 한번 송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강남 한복판에서 선보였던 광고에 이어 이번에는 명동의 초대형 전광판에서 황영웅 가수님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소식에 많은 팬들이 기쁨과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가수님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우리 팬들이 뭉쳐서 가수님을 응원해야 합니다 등의 메시지를 남기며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황영웅 가수님의 동네에서 몇몇 유튜버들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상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팬들은 가수님의 개인 생활을 존중해야 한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가수님을 뒤에서 응원하며 힘이 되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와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 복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열정과 사랑이 황영웅 가수님을 향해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가지 흥미로운 소식은 황영웅 가수님의 팬카페 회장이 황영웅 가수님에게 직접 팬카페 운영을 위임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팬카페에서의 팬들과 가수님 간의 소통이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되며 팬들은 이 소식에 큰 기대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가수님이 직접 팬카페에 참여함으로써 더욱 가까운 소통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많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가수님을 직접 찾아가 응원하는 행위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가수님의 개인 생활을 존중하고 뒤에서 응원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팬들의 의견은 가수님과 가족들에게 불필요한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인성과 선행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봉사활동 및 기부 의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황영웅 가수님의 과거 수익 기부 약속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그의 인성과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주며 팬들과 대중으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방송 활동 전인 무명 시절부터 지속적으로 봉사활동을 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선행은 그가 단순히 탁월한 가수뿐만 아니라 멋진 인성을 지닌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황영웅 가수님의 봉사활동 영상을 보고 그를 훌륭한 청년이자 멋진 영웅으로 칭찬하며 그의 행동이 자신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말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팬카페 파라다이스를 통해 공개된 이러한 정보들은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자 하는 가수님의 노력을 보여주며 팬들의 응원과 지지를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가수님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리며 그가 무대에 서는 모습을 다시 볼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멋진 무대 복귀를 함께 응원합니다. 특히 아침 프로그램인 아침마당 등에서 그의 출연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다양한 연령층의 시청자들이 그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따뜻한 마음과 인간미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잘 알려져 있으며 그의 방송 출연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노래 실력을 더욱 널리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침 방송에서 황영웅 가수님의 참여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의 시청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의 소탈하고 진솔한 모습은 방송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하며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에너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또한 황영웅 가수님의 참여는 방송사에게도 큰 이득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따라 여러 방송사에서 그를 섭외하려는 노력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명동 전광판 출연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트로스타 투표에서 높은 투표율을 기록하며 이루어진 이 이벤트는 황영웅 가수님을 비롯한 여러 아티스트들에게 특별한 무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명동의 번화가에서 진행되는 이 삼 일간의 전광판 이벤트는 서울 을지로 입구역 롯데백화점 에베뉴엘 정문 맞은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황영웅 가수님의 매력적인 모습과 가수로서의 역량을 다시 한번 대중에게 각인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으며 팬들은 이를 통해 그의 복귀가 멀지 않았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를 통해 이와 같은 소식들이 공유되고 있으며 이는 팬들과의 원활한 소통을 위한 중요한 채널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이러한 다양한 활동과 행보에 대중과 팬들의 관심과 기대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예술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반증하는 것입니다. 팬들은 가수님의 무대 복귀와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며 황영웅 가수님이 음악과 방송을 통해 더 많은 대중에게 감동과 기쁨을 전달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뉴스의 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를 기다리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